안녕하세요. 성경을 공부하다 32번째 강의 갈라디아서 말씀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이신칭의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로마서의 말씀과 유사하기 때문에 작은 로마서, 소로마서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갈라디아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이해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행전 13장 14장에 나오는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교회가 세워지던 초기에 세워졌던 교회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갈라디아서를 받는 이 갈라디아 교회는 어떠한 한 지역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지도에 보듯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 편지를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야 했을까요? 먼저 이 초기 예루살렘 교회 형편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에는 계속된 논쟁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논쟁들이 나중에 불거져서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복음 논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찾아와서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떠한 내용인가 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복음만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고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율법주의자들은 복음만으로는 되지 않는다. 복음과 함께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급하게 예루살렘 교회에 사람들을 보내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요구하는데요. 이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는 예루살렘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논쟁 끝에 복음 외에 다른 어떠한 율법의 짐도 지우지 말아라 라고 결정을 내리죠. 이렇게 율법주의자들과의 논쟁이 일단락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를 하는데요. 그들은 이전의 주장과 같이 복음뿐만이 아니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다른 복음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스스로는 지키지 않으면서 자기의 의로움을 겉으로 자랑하려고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할례와 율법을 주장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구원의 충분성을 부정하는 것으로서 예수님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고 계신 성령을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사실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이 율법주의자들을 상당히 강하게 비판을 하는데요. 많은 서신서에서 그 교회를 칭찬하는 어조로 살짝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시작부터 매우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1장 6절에 보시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3장 1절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3장 3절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5장 12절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스스로 죽어버리기를 원한다 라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6장 17절에 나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바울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 율법주의자들을 강하게 비판하며 그들을 경계할 것을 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다시 온전한 복음 앞에 서기를 요구하는데요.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참된 복음은 무엇입니까? 2장 16절 말씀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바울이 말하는 참된 복음, 그것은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과 상당히 유사하죠. 로마서 전체 말씀이 바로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주장했는데요. 갈라디아서 또한 로마서 말씀과 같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필요가 없는 것입니까? 바울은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다라고 말합니다. 초등교사는 개인 교사를 말합니다. 이 당시에 노예 가운데 학식이 있는 노예들은 자신의 아들을 가르치는 개인 교사로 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 교사들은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아이가 학교에 가서 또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서 고등학문을 배우게 되겠죠. 이처럼 율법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우리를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로 이끌어주는 그러한 초등교사의 역할만 감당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초등교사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믿는 자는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까? 바울은 믿는 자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로 지으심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마음대로 살지라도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마음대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죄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음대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성경을 공부하다 32번째 강의 갈라디아서를 함께 공부했는데요. 바울은 오직 예수를 믿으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현대교회가 계속해서 새로운 율법을 만들어내고 성도들에게 무거운 짐을 많이 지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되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절기를 지키지 않아도 되고요. 어떠한 의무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그 음성을 쫓아 매일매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이 간절히 원했던 오직 예수님만을 믿기를 바랐던 그 마음으로 우리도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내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교회, 좋은TV.